REL의 T/zero markiii 서브우퍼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메인 앰프로 사용할 것은 12CU6 parallel single ended 앰프입니다. 출력은 약 한 8에서 8W 정도 되고요. 그리고 메인 Speaker로 사용할 것은 제일 상단에 보이는 자작으로 만든 것인데 FE85 Fountek의 FE85 3인치 풀레인지 Speaker입니다. 먼저 서브우퍼의 볼륨을 최소로 내린 상태에서 음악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퍼 볼륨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주 조금 들릴 듯 말 듯하게 우퍼 Speaker를 올려보겠습니다. 다시 최소로 내려보겠습니다. 다시 처음의 볼륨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이 정도 볼륨을 올리면 밤에는 집에서 듣기는 좀 어렵습니다. 다시 조금만 내려보겠습니다. 보통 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시 오프하겠습니다. 별로 차이는 안 나지만 지금은 완전히 서브우퍼의 볼륨이 최소에 가 있는 상태입니다.